삼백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어진 몫에 대한 극한이 십오로 존재하고 있고요. 분모 x가 일로 가면 영으로 가네요. 따라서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된다. 자, 일 넣어주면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는 영으로부터 따라서 k 값이 삼이라는 걸 알 수 있다. 자, 그럼 주어진 식 다시 적어볼게요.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x의 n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된다. 자, 요런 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치환을 이용하면 우리가 식이 좀 간단해지는데, 자, 여기 x의 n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얘를 에프엑스라고 한번 치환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저기 x가 일로 가니까 에프 일 값을 계산해보면 이 값이 마이너스 이가 나오죠. 자, 그러면 이 식을 어떻게 변형할 수 있냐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저 위에는 에프엑스라고 적어주고 마이너스의 에프 일이라고 적으면 어, 식 똑같은 식이죠. 자, 근데 얘가 정확하게 무슨 f prime 일과 똑같은 얘기죠. 자, 그럼 f prime 일이 얼마라는 거예요? 얘가 십오라는 거죠. 자, 근데 에프엑스가 뭐라 했어요? x의 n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라 했잖아. 그러면 f prime x는 미분법 nx의 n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다. 자, 일 넣어주면 어떻게 되나요? n 마이너스 삼이죠. 이 값이 십오라 했으니까 n 값이 나오게 되죠. 따라서 n은 십팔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k 삼이고요. 그 다음 n 십팔이니까 두 개 더한 값은 이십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